천구백육십사 년생 또는 천구백오십구 년생 이상이신 분들이 확인하시면 좋을 소식입니다. 일을 계속하고 싶다는 열망은 나이와 상관없이 드는 생각입니다. 특히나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미처 준비하지 못한 노후에 대한 경제적인 스트레스는 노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 그리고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만 육십 세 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이 미리 알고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셔야 할 일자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구체적인 일자리 일정 안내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첫 번째는 하루 세 시간 활동하여 월 최대 삼십 시간 활동하면 활동비로 이십칠만 원이 지급되는 공익활동입니다. 이십삼 년도 모집에서 정부 정책이 공익활동 축소의 방향으로 흘러가 염려가 많았는데요. 특히 불평등 해소를 위해 공공형 일자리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독거하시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빨래 수거 및 세탁, 배달, 안부 확인하는 희망을 담는 빨래 바구니 사업과 종이팩을 수거하여 세척하고 건조 후 제지업체에 휴지와 교환하여 취약계층 지원하는 종이팩 재활용 활성화, 농약병이나 폐기물 등을 분리수거해 재활용 자원으로 활용 지원하는 농촌해양 폐기물 수거가 추가가 됩니다. 노인복지사로 불리는 노인을 케어하는 활동과 취약계층 지원하는 사업, 그리고 공공시설 봉사, 경륜전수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채용되면 십이 개월 활동하게 되며 참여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로 공공일자리 소득은 근로소득에서 제외되어 기초연금 최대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에 추가로 삼십만 원을 더 받아서 기초연금 수급자들에게는 보충으로 제공되는 연금과 같은 성격을 띠는 사업입니다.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다문화가정 자녀학습 도우미 등 교육시설 학습보조 업무와 퇴직 등 일자리를 찾는 시니어들에게 상담을 해주고 정보를 제공해주는 시니어 컨설턴트, 시니어 금융 업무나 취약계층 교육지원 업무를 담당하는 취약계층 공익증진 서비스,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과 독거노인에게 안전확인, 생활교육, 서비스 연계, 가사지원, 활동지원 등 맞춤형 복지를 제공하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등의 업무가 주어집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채용되면 십일 개월 활동하게 되며 월 육십 시간 근무하여 월 칠십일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이 참여 대상입니다. 또 일부 유형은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이 참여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사회서비스형 선도모델 사업이 신규로 실시되었는데요. 만 육십 세 이상이신 오천 명 분들만 한정하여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환경, 에너지 돌봄, 안전과 같은 사회적 가치 기업에 만 육십 세 이상 노인을 고용하는 기업에는 일 인당 월 삼십이만 원 한도로 오 개월을 지원하여 노인 참여자의 경우는 월 육십 시간, 오 개월 이상 근무하는 조건의 근로계약을 체결하면 월 칠십이만 원 이상 급여를 수령하는 사업입니다. 시장형 유형은 네 가지로 다시 세분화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노인 근로능력과 희망시간 등을 반영하여 근무 조건이 유연한 탄력 일자리도 확대 보급될 예정입니다. 시장형 첫 번째로 시장형 사업단이 있습니다. 식품을 제조하거나 판매, 실버 카페와 같은 매장 운영, 실버 택배와 같은 업무가 주어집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이 참여할 수 있으며 일일 최대 여덟 시간 근무를 준수하며 사업비로 참여자 일 인당 연간 이백육십칠만 원이 지원됩니다. 시장형 두 번째로 취업 알선형이 있습니다. 만 육십 세 이상 고령자를 민간기업 등의 수요처로 취업을 알선해주는 사업입니다. 경비원, 간병인, 청소원, 농어촌 인력, 시험감독관 등 어르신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알선하고 동행 면접 등 취업하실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참여자 일 인당 최대 십만 원의 위탁 운영비가 업체로 지급됩니다. 시장형 세 번째로 시니어 인턴십이 있습니다. 한식조리, 매장관리원, 영화관 보조원, 자동차 검사 대행원 등 노인이 인턴으로 근무할 경우 인건비를 지원하고 고용이 계속될 경우 인건비를 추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시장형 네 번째는 고령자 친화 기업입니다. 만 육십 세 이상 고령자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직종에서 다수의 고령자, 즉 만 육십 세 이상을 근로자로 직접 고용하는 기업으로서 기업의 공모 신청 및 보건복지부의 심사 선정 등의 과정을 거쳐서 지정이 되며 신규 고용인원 일 인당 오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이 모든 사업에는 선발 공통 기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도전하신다면 천구백오십구 년생 이상, 아, 일부 유형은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상입니다. 일할 수 있는 건강 정도면 모두 가능하시며 노인 독신 가구 및 경제 무능력자와 동거하는 노인 가구 우선으로 선발이 됩니다. 선발 제외 기준도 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한 생계급여 수급자는 제외이지만 의료급여, 교육급여, 주거급여 수급자는 신청 가능합니다. 국민건강보험 직장가입자는 취업알선형에서 제외됩니다. 사회서비스형 및 시장형 사업단은 해당 사업의 건강보험 직장가입자일 경우 지원하실 수 없습니다. 장기 요양보험 등급 판정을 일에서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으로 판정받은 경우 역시 지원하실 수 없습니다. 정부 부처 및 지자체에서 추진하는 일자리 사업에 두 개 이상 참여하고 있는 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당연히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내 중복으로 참여는 불가능하겠지요. 신청 방법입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 홈페이지 또는 동주민센터 게시판 등을 통해서 노인 일자리 모집기관의 기간을 확인하신 후 참여하고자 하는 수행기관 또는 시군구청에 방문하셔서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수행기관 방문 시 최근 삼 개월 이내 발급받은 등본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상담 및 면접 과정을 통해 신청자 희망활동과 사업 적합성, 활동 역량 등을 면담을 통해 확인하고 참여자 선발된 사항을 안내받습니다. 참여자는 활동 내용 등을 기재한 협약서 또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한 후 참여자 교육을 이수한 후 활동이 실시됩니다. 올해 십일월 말부터 모집이 시작되는 곳들이 많으므로 이천이십사 년도를 준비하는 분이시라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성이 저하되면 건강과 직결이 되기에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라도 간단한 일로 규칙적인 생활 유지와 사회활동을 통한 교류로 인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보람을 지속적으로 느끼는 것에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참여 일수와 시간 등 근무 여건에 대한 선택의 폭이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